자, 우리는 지난 몇 주 전에 요셉에게 들렸던 주님의 음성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나누었습니다. 그 주님의 음성을 한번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 주님의 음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무 때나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은 내가 주 안에서 은혜롭게 있을 때, 주 안에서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간절히 찾을 때, 혹은 그렇게 있고자 하며 노력할 때, 그때서 비로소 음성이 들려오는다고 우리는 공부했습니다. 그 음성이 들려오는 것이 아무 때나 아무 장소에서나 그냥 하나님이 음성을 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그 행동과 여러분의 그 장소와 여러분의 마음가짐과 매우 마음가짐과 매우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게 된다는 것은 내가 얼만큼 주님과 가까이 있으려고 노력하며 내가 경건의 시간을 얼마나 가지려고 노력하며 노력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알게 되었고, 우리는 그 성경을 통해서 내 삶에 있어서 또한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즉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아니 어쩌면 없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분의 음성은 그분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간절히 찾는 자에게 나타나신다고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분을 찾지 않고 그분의 은혜 가운데 있으려고 노력하지 아니하고 세속과 세상에서 편안히 즐기며 살 때 그분의 음성은 결코 들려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간절히 찾는 자에게 내가 나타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를 오늘도 기대하시고 바라보시고 하나님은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이 어디서 들리는 거야? 하나님이 왜 나를 인도하시지 않는 거야? 라고 말하기 이전에 내 모습이 어떠한가를 돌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가 중요하고 내가 지금 어디에 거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하면서 내 모습이 아름답지 못하면 내가 하나님 땅에 거하지 아니하고 세속과 영광과 황금 안에 거하기를 원한다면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은 어쩌면 평생 천국 가는 날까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는 그런 성도로 살아갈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 세상 안에, 세속 안에 거하길 원하면서 그분의 음성을, 그분의 인도하심을, 그분의 사랑을 알기란 매우 힘든 일 혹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는요, 다윗의 자손 요셉에 관한 이야기, 계속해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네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 무슨 의미를 말하겠습니까? 자, 먼저 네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즉 이때 요셉에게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가 무서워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걱정스럽고 무서웠겠습니까? 그 당시에 그 율법에 의하면은 간음한 자를 그렇게 돌로 쳐 죽이기까지 해야만 하는, 그런데 자기의 그 배우자가, 결혼할 배우자가 이미 자신과는 관계없는 상태에서 임신한 것을 알았을 때 얼마나 그의 마음이 힘들고 때로는 걱정스럽고 두려워했겠습니까? 근데 오늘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 주님의 음성이 뭐냐면은 내 아내를 너에게 다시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요셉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은 바로 무서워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무슨 일을 하긴 하는데 두려움에 걱정에 사로잡힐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두려움은 두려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을 시작도 하지 못하게 합니다. 두려워서. 그리고 시작했던 일이 두려워서 끝내지 못하게 합니다. 반드시 두려움은 좋지 않은 결과를 우리들에게 주곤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너무 많다 할 정도로 매우 많이 나옵니다. 심지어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로는요, 담대하지 못하면은, 두려워한다면은 하나님의 일을 잘 한 후에라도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님의 선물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한번 들어봐 주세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시는 것을 받기 위함이라. 두려워한다면은 비록 하나님과의 약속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 약속의 대가를 받지 못하는, 그저 하나님과 갑자기 멀어지는 황당해지는 결과로 끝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두려움이라는 것은요, 다른 증상과 달라요. 이빨이 아픈 거랑 다리가 아픈 거랑 뭐 어디 손이 하나 부러진 거랑 어디가 잘라져서 뭐 이렇게 장애인이 된 거랑은 다릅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요, 그런 증상과는 달라서 여러분의 정신 세계를 무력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다리가 아프다면, 이가 아프다면은, 어, 다른 데 문제가 있다면 여러분의 그 자, 담대하고도 믿음이 충만한 정신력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한다면, 여러분에게 두려움이 인해서 두려워한다면 버텨줄 정신세계가 무너지는 겁니다. 다시 말해 믿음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백전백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 정탐꾼을 보낼 때도, 가나안의 정탐꾼을 보낼 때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명령하셨고, 여러분들에게 무슨 일을 시키실 때마다, 또 성경의 어떤 선지자에게 일을 시키실 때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말씀하시면서 담대할 것을 요구하시는 것은 정신이 지배를 당하면은 아무 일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두려워한다면은 이미 그는 승리와는 멀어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악한 영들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거짓말로 참소하면서 제일 먼저 심어주는 것이 걱정이요 두려움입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나지도 않을 두려움, 일어나지도 않을 걱정을 자꾸 심어줍니다. 생각할 가치도 없는 일들을 여러분에게 자꾸 사실화시키면서 걱정하고 두려움으로 자꾸 여러분을 끌어갑니다. 악한 영들은. 이게 그들의 작전이자 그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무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런 일을 당할 때요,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시는가 보다, 하나님 무서워 벌벌 떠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지 하나님은 친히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주지 않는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여러분, 자유가 없으면 깨달음이 없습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이 뭘 깨닫겠어요? 두려워 벌벌 떨기 바쁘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은 두려움과 야단이 아니라 지극한 평강과 함께 깨닫게 하십니다. 깨닫는 사람은 그 버릇이 끊어지지만 두려워서 한 번 안 한 사람은 두려움이 지나가면 또 그 악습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두려움이나 걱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유. 여기서는 자유라는 새로운 성경이고 제가 이 적은 것에는 자유함이 있다 그래요. 옛날 성경에는. 이게 더 은혜가 됩니다. 자유가 있다는 것은 조금 약한 의미인 것 같고, 자유함, 자유할 수 있는 뭔가 은혜와 느낌과 성령, 자유함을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다른 곳이 아프다면 정신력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움이 오잖아요. 그러면 정신세계가 흔들리기 때문에 아무것도 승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권투나 여러 유에프씨 같은 거 보면은 아무리 아파도 정신력으로 승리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권투하는 사람이 갑자기 공포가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 그러면 그냥 집니다. 아무런 싸움 한번 해보지 못하고 두려움은 우리를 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사단이 잘 사용하는 것은 정신세계를 흔드는 겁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흔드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평안을 흔들어 버립니다. 아무것도 지킬 수 없게. 그래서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공포를 주지 않는다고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십니다. 공포가 멀어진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함이요, 깨달음입니다. 결국 두려워하는 자는 그래서 실수를 하게 됩니다. 두려워서 이걸 마셔야 되는데 잘못된 것을 마십니다. 그리고 계속 두려워하면은 결국 실패를 하게 됩니다. 인생 실패. 근데 이때 가장 필요한 거, 이걸로 끝나면은 좀 너무 우리에게 희망이 없어 보이는데 우리 중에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이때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두려움에 떨던 요셉에게 하나님의 이 음성은 한없는 평화를 주었습니다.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를 데려와라. 마리아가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이 음성을 들은 그 요셉은 너무너무 평안함을 느꼈습니다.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는요, 반드시 평안함을 느낍니다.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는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천만인이 나를 둘러 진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거다 라고 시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는 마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천만인 아니라 일억 명이 나를 둘러싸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육십억이 둘러싸도 하나님이 한번 부시면은 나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란 것을 굳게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반드시 평안이 같이 옵니다. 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그날로부터 불편합니다. 이거는 좀 곤란한 거예요. 이 깨달음 안에는 반드시 평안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은 사람은 담대해집니다. 그래서 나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편안하게 내 능력으로 주님의 힘을 빌려서 하게 됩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반대말은 믿음 없음이 아니라 믿음의 반대말은 두려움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정으로 주를 굳게 믿는다면, 주의 하나님을 굳게 믿는다면 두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결국 물리칠 수 있는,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두려움이 지나갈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다윗의 자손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잉태된 자가 성령으로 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를 확실히 말씀해 주시고 그 일이 성령의 일이라고 요셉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 당시 요셉은 믿음이 충만한 형제였습니다. 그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 믿음이 충만한 형제들, 믿음이 충만한 집사님, 권사님 여러분들 중에 믿음이 충만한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 당할 때 무슨 말을 가장 듣고 싶습니까? 요셉이 가장 듣고 싶은 이야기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직접 하신 일이라는 말씀을 들을 때 요셉은 완전히 해방될 수 있었습니다. 왜? 요셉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근데 자기의 그 어려운 문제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면 그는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끝도 하나님이 끝을 맺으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린 장례식에서요, 어떤 분이 소천하셨거나 어떤 분이 돌아가셨을 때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때가 되매 부르셨다는 말을 우리 교역자분들이 하면은 유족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은요, 그분들에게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크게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사실에 슬픔은 좀 남아있을지 몰라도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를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은, 다시 할까요? 하나님은 결과를 선으로 만드는 분이다. 악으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사단이 나를 괴롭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그 순간부터 결국 그 일은 선으로 끝난다는 것을 다윗의 자손인 요셉은, 그리고 여러분은 알고 있기에 우리가 가장 어려운 일 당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이것이 하나님의 그 섭리 중에 하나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는 감사하며 마음을 위로받고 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요셉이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말씀을 들을 때 갑자기 평안해졌습니다. 왜? 이제부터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내가 나설 필요가 없다는 것을 절실히 느꼈기 때문이다. 어, 하나님이 시작하셨구나. 뭔가 일을. 하나님의 일이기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일이기에, 그리고 그가 다윗의 자손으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믿음을 가지고 경험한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끝에 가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자신에게도 결국 감사하도록 자신을 나에게 부족한 것이 없나이다 라고 이야기한 그 말씀이 자신의 말씀으로 다가와 나를 만족시켰던, 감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렇게 만들었던 분이기 때문에 이제 요셉은 마음을 편안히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복음서에 보면요, 누가복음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마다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이해를 못했어요. 처음에 신학교 가기 전엔.
이 대목은 어떤 대목이냐면요, 어떤 것을 달라고 기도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기도한 것을 주시기도 하지만 결정적일 땐 기도한 것을 주시는 게 아니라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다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한번 들으시게. 시작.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우리가 생선을 달라 할 때 성령을 주실 수도 있고요, 알을 달라 할 때 성령을 주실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서른여섯 세 그 어려울 때 하나님께 많은 것을 구했겠지요. 나를 이 구렁텅이에서 구원해 주시고 뭘 좀 주시고 뭘 좀 주시고 뭐 이 백 가지를 좀 주시옵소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만. 그럴 때 하나님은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백 가지가 다 해결이 되고 새로운 만 가지를 갖게 하신 하나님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생각에 필요한 것을 주면 좋겠지만 그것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것은 육 개월, 일 년 뒤에 또 다른 제목으로 바뀌어서 이것 좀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답니다. 그러나 성령을 받으면은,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모든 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영원한 응답을 받게 됩니다. 전 그날 이후부터 제 기도 제목이 달라진 겁니다. 주여 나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이게 가장 큰 기도 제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감사와 만족, 고마움 이런 것들과 함께 살게 되는 거예요. 왜? 성령이 내 안에 내재하시니까. 성령이 없을 때는 뭘 이렇게 가져야 될 것도 많고 풀어야 될 것도 많고 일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어요. 기도 제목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적어가면서. 그러나 성령 세례를 받고 나면은 기도 제목이 바뀝니다. 바로 이 사실을 다윗의 자손인 요셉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걱정과 두려움을 그래서 놓게 되는 거예요. 왜? 다윗의 자손이기에, 믿음의 자손이기에, 성령께서 하시면 일이 어떻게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어야 했던 것입니다. 아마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다면 이 사실 전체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아내 될 사람이 잉태한 것이나 뭐 두려워하지 말라, 마리아 무슨 성령으로 잉태, 성령으로 잉태, 이게 무슨 말이, 전혀 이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말이 안 통할 때 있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 얘기를 하고 은혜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저쪽에서는 자꾸 땅 얘기하고 돈 얘기하고 뭐 이상한 그런 얘기할 때 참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바로 다윗의 자손과 세상의 자손 대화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라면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시험에, 큰 시험에 들었을 거란 말입니다, 요셉이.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셉을 택하신 것은 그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을 거쳐 약속의 자손인 다윗의 자손이었기에 그는 어려서부터 들은 신앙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엇이 신앙이고 뭐 어떤, 하나님이 어떤 분이고 이런 이야기가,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그는 오히려 성령께서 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감격과 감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과 신앙에 대한 그의 그 가치관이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성령께서 하셨다는 그 말씀에 너무 감사하고 자유함을 느끼고 감탄하고 감복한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자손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입니다. 이 차이는 나이가 들수록 제가 경험해 보니까 작은 차이가 아니라 목숨만큼, 죽음과 생명만큼 차이가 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저처럼 믿음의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둘이 더 말이 안 통합니다. 이 큰 차이는 우리에게는 이전엔 없었던 겁니다. 우리도 똑같이 세상의 자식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아름다운 땅에서 하나님의 그 다윗의 자손이 된 것을 이제 자꾸 깨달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항상 믿음의 자손, 구원받은 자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다윗의 자손일 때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이해하지 못할 일들조차도 어떤 일이라 할지라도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결국은 기가 막힌 미래로 만들어 주신다고 여러분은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믿다가도 어려운 일 생기면은 시험에 빠지고 슬픔에 빠집니까? 그들은 아직 다윗의 자손까지 되지 못해서 그래요. 정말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다윗의 자손이 되면은 웃어버릴 수 있습니다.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웃음입니다. 성도들의 웃음.
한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어찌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어찌 죽을 만한 고통이 없겠습니까? 어찌 분노에 벌벌벌벌 떨지 않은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성령의 은혜를 받고 다윗의 자손이 되면 웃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졌지만 다시 나는 이긴다. 내일은 또 태양이 떠오르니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결코 해할 수 없다고 성경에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의 자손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 기가 막힌 미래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분명히 여러분 모든 것을 협력하여 이루셔서 주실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하십니다. 주 성령으로 잉태된 아들의 이름이 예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들은 요셉은 아, 예수, 이거 뭔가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셨구나 라는 계획을 가슴에, 깨달음을 가슴에 품게 됩니다. 다윗의 자손이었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된 아들의 이름이 예수라는 그 예수라는 그 이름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예수라는 이름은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런 이름입니다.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이제 성령이 아니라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는 말을 들었을 때 다윗이, 저 요셉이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이 거룩한 일을 시작하셨구나. 너무나 마음이 평안하고 무릎 꿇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장차 오실 메시아를 알고 있는 다윗의 자손 요셉이었기 때문에 놀라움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떠들지 않고 계속 조용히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도 결국 하나님의 음성은 여러분을 어떤 경우에서도 구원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어떤 환경에서, 예기치 않은 어떤 일로부터. 그러기 위해서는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 있는가, 하나님을 진실로 찾고 있는가, 그것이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고 두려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두려움에 벌벌 떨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간절히 찾으십시오. 그분이 결국 여러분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으로 알로, 뭐 달라는 것으로, 무엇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으로 주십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타인이 먼저 알게, 아, 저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야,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타인이 먼저 아는 그렇게 여러분 인생 되셔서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두려움을 비웃을 수 있는 여러분, 그래서 건강함으로, 그래서 충만함으로 사시는 여러분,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 존재 자체가 그냥 서 있기만 해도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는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